밝고 당찬 모습이 사랑스러운 그녀 Moon Chae Won.
어, 그냥 그 여자한테 질투나서?
지난 구일 여의도의 한 음식점에서 열린 드라마 종방연에서 화제의 주인공들을 저 김유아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정일우와의 아쉬운 데이트를 마치고 드디어 시작된 종방연. 주인공들이 모여 특별히 준비된 케이크에 촛불을 끄며 자축했는데요. 종영을
자, 윤은혜.
은혜 씨를 만나봤습니다.
보니까 어떠세요?
드라마와의 이별이 아쉬운 또 한 명의 주인공, 찬란한 유산의 유승미에서 당차고 밝은 여의주로 돌아온 Moon Chae Won입니다.
네, 오늘 종방 맞이해서 이제 종방연에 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회를 보신 소감이 어떤지.
저는 시원섭섭했었고요. 또 그렇고 모든 장면 장면들이 이렇게 평소와 다르게 다른 회들하고 더 다르게 하나하나 좀 많이 뇌리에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Moon Chae Won은 핫 셀러브리티인 강해나와 사랑의 라이벌로 등장해 전작들에서 보여주지 못한 밝고 긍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요.
그 사랑의 라이벌이 해나 씨 굉장히 재벌집의 손녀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사랑의 라이벌을 이렇게 해나 씨 같은 사람이다.
음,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조금 재정적으로 문제가 생길 텐데.
굉장히 돈은 중요하다고 생각지 않는데 만약에 제가 좋아하는 남자가 내 바람과 다르게 그렇게 돈 때문에 따라간다면 많이 실망할 것 같아요.
보내겠다.
실망하고 저도 돈을 엄청나게 벌려고 하겠죠. 꼭 그걸, 어, 사랑을 받기 위해서, 그 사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받는 게 아니라, 어, 그냥 그 여자한테 질투나서? 네, 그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하기 전에, 어, 윤은혜 선배님하고 같이 작품을 한다는 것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고, 어, 설레었었는데, 왜냐면 제가 커피 프린스를 굉장히 재밌게 봤었거든요. 그랬었는데 막상 촬영 들어가서 붙는 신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쉽고, 그래서 은혜 언니가 제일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네.
네, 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종방연 하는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저는 자, 다음 작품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쉬움 속에서 종영을 맞은 아가씨를 부탁해 윤은혜, 윤상현, 정일우, Moon Chae Won. 다음 작품에서 더 멋진 모습 부탁드릴게요.